요새는 자기는 일도 손해 안 보고 남들에게만 다 부담 지우고 자기만 잘 먹고 살려고 하는 그런 미친 연놈들이 되게 많습니다. 나이가 많든 적든요. 이상한 생각, 대가리 속에 희한한 게 들어가 있어서 자기는 우아하고 대단한 존재여서 손에, 손에 물 한 방울 묻혀서는 안 되고 남들은 허덕이면서 개고생해도 당연한 거고, 이렇게 이상하게 생각하는 인간들이 있습니다. 그런 인간들과 엮이지 않아야 되는데 참 우리가 모를 일이죠. 겉으로만 봐서 사람들이 그런 존재인지 아니면 되게 열심히 사는 사람인지 성실한지 바른 생활 사나이인지 알 수 없더라는 겁니다. 참 어처구니가 없죠. 참으로 무서운 일들이 많이 벌어집니다. 이게 뭔가 싶기도 하고 뭐가 좀 잘못된 것 같은데 라는 생각도 많이 듭니다. 그래서 항상 사람에 대해서는 좀 더 확인하고 좀 더 들여다볼 필요가 있겠다라는 겁니다. 믿으면 안 되더라고요. 사람 일을 너무 쉽게 생각하면 안 되겠더라는 겁니다. 별놈들이 다 있습니다. 또라이 같은 놈들 말입니다. 근데 참 그 모습만 봐서는 잘 모르죠. 운이 없어서 그런 놈들에게 걸려들었다. 어떻게 하겠냐라는 겁니다. 최대한 액땜했다 생각하고 최대한 돈 몇 푼 쥐어서 손에 쥐어주고 보내는 게 제일 낫습니다. 괜히 네가 맞니 내가 맞니 떠들어대면서 그 사람에게 납득시키고 이해시키고 이러면 어떻게 됩니까? 호구라고 생각하고 더 많은 것들을 요구합니다. 더 말도 안 되는 돈을 요구하거나 이상한 뭐 자리 요구하거나 또라이 헛짓거리한 놈들이 너무도 많더라는 겁니다. 점점 사람에 대한 혐오가 커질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. 왜 그러냐? 다들 자기들 사정이 안 좋으니까 빡빡하니까 뭐라도 하려고 저러는 거겠죠. 뭔가 건수가 잡히면 그 건수를 이용해서 돈 뜯어내려고 하는 놈들이 되게 많습니다. 가만히 있는데 멀쩡히 있는 차에 가서 자기가 부딪혀 놓고 네가 나 쳤다고 얘기하면서 돈 내놓으라고 얘기하는 놈들, 아니면 뭐 구걸하는 놈들, 온갖 추악하고 더러운 짓거리 하는 놈들이 한둘이 아닌 시대가 요즘인 것 같습니다. 어떻게 생각해야 되겠습니까? 어떻게 봐야 되겠습니까? 이야, 별놈들이 다 있네. 참 세상 조심조심하며 살아가야겠네. 뭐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더라는 겁니다. 요새는 미친놈들이 너무도 많습니다. 신입사원이라고 회사에 들어왔는데 면접 볼 때는 되게 성실하고 되게 착실하게 보였는데 막상 와봤더니 꼴통에 개꼴통이 없습니다. 책임지려 하지 않고 워라밸 따지고 뭐 자기 법적인 뭐 권리 이런 거 따지는데 실제로 자기 자리에서 자신이 해야 되는 일에 대해서는 개차반으로 구는 또라이 같은 연놈들이 생각보다 많더라는 겁니다. 그래서 나이 든 사람들, 저도 뭐 나이가 든 사람에 속하니까요.
엠지들 중에 정신 나간 엠지들, 정신 나간 젊은 놈들 많다, 이렇게 얘기하는 게 한편으로는 이해가 되더라는 겁니다. 편의점에서 야간 알바해야 되는 친구인데 그냥 갑자기 안 나오는 거예요. 어떻게 하겠습니까? 그 재산상의 피해를 영업방해로 해가지고 고소를 하겠습니까? 뭘 하겠습니까? 그런 놈들은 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또 기가 막히게 잘합니다. 민사고 형사고 뭐 노동법이고 이상한 것에는 또 되게 관심 가지고 엄청 떠들어대고 지랄 발광을 하죠. 그런 인간들이 뭐 손해 안 보고 자신의 삶을 잘 챙기며 살겠습니까? 아니면 나이가 들어서 그보다 더 심한 놈한테 걸려들어서 되게 어려운 일을 겪겠습니까? 세상 만사가 자기 뜻대로 흘러가고 자기 생각한 대로 착착착 전개되고 남들은 병신 같고 자기만 영리하고 똑똑한 것 같지만 그런 마음 가지고 살아가다 보면 인과응보라 자신이 고스란히 뒤집어 쓴다라고 생각합니다. 저도 직장생활 하며 무수히 많은 종류의 사람들을 봅니다. 근데 그 사람들 그래 말로도 보잖아요. 말이 많고 탈이 많은 사람들이 나중에 승승장구하고 잘 되는 경우는 잘 없더라고요. 어느 시점에는 그 말 많고 탈 많았던 것들이 그게 문제가 돼서 스스로 나가거나 아니면 내몰리거나 뭐 여러 가지의 모습들을 하더라는 겁니다. 세상 만사가 다 우리 생각, 우리 바람하고 다르게 흘러가는 경우가 무지하게 많다. 그리고 너무 과도하게 욕심부리고 남들에게 피해주고 하며 살면 그게 나중에 다 돌고 돌아서 자기한테 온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자신한테 안 와서 괜찮다? 자식들한테 갑니다. 자식들한테도 안 갔다 괜찮다? 손자 손녀한테 간다라고 보면 거의 맞습니다. 세상 사는 게, 삶이라는 게 뿌린 대로 거둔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인과응보, 사필귀정, 권선징악을 믿습니다. 아이 아니야 그렇지 않아 라고 하지만 보십시오. 사람들이 원망하고 악다구니로 저주하고 하면 그 힘은 어떤 식으로든 전달이 되게 돼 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우리가 살아간 인생, 우리가 살아간 삶이 영리하게 영악하게 계산 착착착 해가지고 움직이면 다 자기만 잘 먹고 잘 살고 남들은 병신같이 몰락할 것 같지만 지나고 보면요, 병신 같고 아둔해 보였던 우직한 사람이 훨씬 더 잘 살고 영리하게 여기저기 약삭빠르게 이것저것 계산기 두드리며 산 사람이 나중에 보면 더 몰락하고 더 힘들어지더라는 겁니다. 희한하지 않습니까?
인생을 우리가 오 년만 살고 십 년만 살고 떠난다라고 하면 모르겠습니다만은 수십 년을 살아가며 삶을 들여다보면요, 때로는 불공평해 보이는 것도 공평해 보이고, 때로는 손해봤다라고 생각한 것도 손해가 아니라 이득이기도 하더라는 거죠. 여러 가지의 모습을 갖더라는 겁니다. 그걸 잘 생각하며 살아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세상에 많은 일들이 여러 가지 의미가 담겨 있고 사람들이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또 결정지어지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. 어떤 젊은 친구는 너무 열심히 일해서 너무 성실해서 가만히 놔둬도 더 성과를 내고 더 이렇게 열심히 해서 뭐라도 챙겨주고 싶은 마음이 드는 친구가 있고, 또 어떤 친구는 하는 짓거리 보면 저 새끼 저거 언제든 잘라야 되는데 지금 당장 잘라서 집에 보내도 우리 회사에 하나도 데미지가 없는데 되려 분위기를 흐리게 해서 사람들의 의욕을 꺾고 있는 모습이 너무 별로인데 뭐 이런 생각들도 하게 되더라는 거죠. 잘 생각하고 좀 냉정함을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의 시대가 우리를 어떻게 만들어낼지, 우리가 어디로 가고 있는지 잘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세상 사는 게 자기만 이득 보고 영리하게 살고 자기 입장에서만 떠들대다 보면 어떻게 된다? 인생이 안 좋아진다라는 거예요. 한 발짝 물러서서 양보도 하고 좀 이해도 하고 배려도 하고 해야, 그래야 흘러가더라는 겁니다. 사람이 제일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. 사람에 대한 오판이 우리를 되게 힘들게 할 수 있다라는 거죠. 우리는 살아가면서 배우게 되는 것 같습니다. 어떻게 살아갈지, 어떤 삶에 주역이 될지에 대해서도 잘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사람 조심해야 되겠습니다.